같아.
좀 없어라 제발.
그러니까 문은 닫혀 있어.
어. 스폰인 양 딱 세워놨어.
그러니까 내가 구상이 하나도 없네.
나 두 개. 저, 쟤 두 개는 먹었어. 보급을 쫓아다녀야 돼.
이엠피 안 먹어.
스카가 하나 더 있긴 해. 레드 도트 필요하냐 혹시?
아니?
진짜 하, 하프가 낫나 세로가 낫나 되게 고민돼. 두 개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차 한 대 있고 여기 스폰된 거.
어. 네. 그걸로 갈아타는 방법도 있겠다. 뭔데 차가? 종이?
유에이지 오픈.
어.
아, 스팀 진짜 안 나오네.
뭐가 없다. 어, 치크 패드! 내가 챙겨놓을게.
오케이. Thank you.
자, 걔는 부스스는 치크 패드 없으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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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궜어.
얘 이 집으로 들어간다.
부스.
오탄만 좀 이제 먹으면.
아, 그러고 보니 고배율이 없네. 한 배인데.
근데 삽해줄게.
오케이. 원도 좋은데?
이 집이 원이네.
차가 어디 있다 그랬지? 오픈이다. 기름은 우리 못 봤지?
어.
어, 오픈 타자 씨. 그러면은 스물여덟. 차 어딨어?
저기.
어, 어?
저기 있잖아.
시간이 좀 있긴 한데 이게 확률이 참 반반이라 여기는. 그러면은
어, 출발?
야, 여기로 한번 가볼까? 이게 뭐지? 원래 이런 게 있었냐?
어, 있었어.
설마 스토버를 갔겠어, 애들이?
그렇지.
두 칸씩이나 가야 되는데 스토버 가려면?
차 타고 낼름 갔을 수도 있지. 아, 이런데 갑자기 가서 그냥 끔살 당하면은 아주 안습인데.
거기가 좀 야기는 해. 평지에 창고, 큰 창고 하나랑 그 조그만 창고 세 개 있는 거거든? 평지에?
아직까지는 사실 뭐 파밍을 한다기보다는
구상이 없어요.
여기는 이렇게 뭐가 이렇게 집들이 있냐.
이건 저기 스토버에서 내려오는 것 때문에 아주.
구탄 많이 있고 없다 먹을 거는. 자, 이제 라인을 봅시다.
응?
왜 팔각정 올라갈까? 구상이다. 너 구상 없다 그랬냐?
어.
야, 팔각정에서 만나.
응?
구상을 한 개를 넣어줄게. 어, 어, 사, 사 배 있다.
너 드링크는 얼마 있어?
드링크가 십사.
일사?
어.
어, 일사면 뭐. 사백 먹었냐?
어, 지금 사, 방금 먹었어, 사 배.
오케이, 오케이.
삼 배 버렸고. 털바에서만 안 내려오면 되는데, 여기서.
보정기 버리고, 전술 버리고. 털어봐서 내려올까? 과연?
야스나야가 의외로 많이 안 털린 것 같은데, 야스나야가? 찌그러져서 보여가지고. 자, 만약에 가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 이십육 명.
어따, 씨. 다 죽었다고 보면 되네.
듀오니까 변수는 많지. 차라리 스쿼드면 그런가 보다 하는데. 아, 나 파리 소리 시끄러 죽겠네. <laughs>
테서비지.
어.
저거 이펙트겠지?
과연 원이 어떻게 될 것인가? 으,
아이고야. 빠르, 빠르게, 빠르게 여기 산에 붙어버릴까?
으. 빠른 이동이 필요하다. 빠른 이동이.
아, 근데 이쪽에, 이쪽에 산이 이렇게 갔잖아, 비행기가.
음, 아니, 아니, 이렇게 갔지. 이렇게.
아, 이렇게 갔다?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그러면은 여기, 요, 여기, 요쪽에, 요쪽에 붙자.
거의 일자로.
쉘터 위에.
오케이.
어, 갑시다.
오케이.
일 층을 안 보긴 했는데 아무것도 없다, 일 층에.
음, 해주고. 음. <clears throat> 경로를 잘 짜야 되는데.
잠깐만, 이게, 이게 부서지나 이게?
부서지지? 이건 잘 나가, 이건. 일로.
우리가 또 오픈카라
음.
만나면 야 떼는 거야.
빨간 점, 빨간 점 갔다가,
어, 빨간 점으로 직진할게 그러면.
어, 그러니까 저기 오른쪽이랑 왼쪽에서 안 쏘면 돼. 오른쪽에서 안 쏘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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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우! 우!
야, 저게 구십 도로. 여기 맨션 쪽 아니야?
맨션 쪽인데 맨션이랑 가운데야, 지금 빨간 점이. 오른쪽 저희 집이랑 맨션이랑 가운데야, 길.
아, 와, 스타워즈 에피소드 육 같아.
자, 이제 노란 점으로 가면 돼. 여기까지 빨간 점은 빨간 점까지 갔다가 노란 점으로 들어가자.
Yes, sir.
여기 프리즌 쪽이라. 왼쪽으로 많이 붙으면 프리즌이다.
어.
프리즌. 자, 이제 노란 쪽으로, 노란 쪽으로.
오! 아, 미친.
야, 씨. 여기, 여기에 있었으면 우리 죽었어.
그치. 야, 야, 저쪽에 있다. 가까이 있는데? 직진하면 저기 있을 것 같은데?
오, 오, 오.
오, 쉣. 오, 다행이다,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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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집골박 아니면 저기야?
아니야, 집으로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어, 산 들어갈 거야.
왼쪽 집도 털려 있었어.
어, 오케이. 저 위에서 멈출게.
오케이.
아, 이거 너무, 너무 야한가?
야, 좀, 야. 아, 저기, 저기, 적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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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발견.
저쪽, 저 다음, 다음. 어디, 어디, 어디?
왼쪽에 적발견, 왼쪽에.
왼쪽? 왼쪽? 그럼 도망가, 일단 도망가.
어, 어, 어.
일단 도망가. 야, 이게 세우자. 어, 불안하다.
야, 씨. 너무, 너무, 이거. 너무 개활개활이 세웠어.
씨, 이제부터 만들어 나가야지. 잠깐만, 이거 진짜.
왼쪽에 저, 었는데.
어? 왼쪽이 저기다.
어, 저 뒤에, 그러니까. 그 네 뒤쪽에 저기 있어서 네가 보고 있는 쪽에.
응. 어, 발소리 좀 내지 마봐.
와, 이건.
어, 적 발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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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하나, 하나, 하나 기절.
오케이.
아씨, 여기 뭐 어디 숨을 데가 없나? 오케이.
아직 걸렸다.
끝! 근데 저기 반대쪽에 또 있다.
오케이.
연막, 연막 이용해.
야, 야, 연막, 연막으로 뛰어, 연막으로 뛰어.
파밍은 할 거 없어. 아,
어, 오케이.
또 가야 돼. 아, 파밍하네.
아니, 아니야. 보정기만 먹었어.
드링크 같은 거 있으면은. 아씨.
구상을 먹었네, 내가. 구상 좀 줄게.
어, 오케이. 하나만. 오케이. 네 개나?
일로 가야 되는데.
어. 오 탄이 조금 부족하려 그러는데? 오 탄 너 몇 개 있냐?
못 봤어. 오탄 안 먹었어.
어. 어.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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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쟤를 보내자.
차 있던 거.
쟤를 보내고 저걸 따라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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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 멀어? 자기장?
좀 멀긴 한데.
아, 뛰어갈 수 있는 거리긴 한데, 빡빡이한테 당할 것 같은.
어. 그러니까 저 차를, 차를 보고.
세웠다?
아씨, 꽤 머네. 이걸 타고 가야 되나?
아, 오른쪽이 문제야, 오른쪽이. 오른쪽 빡빡이.
일단 요쪽, 요쪽 앞쪽은 없고. 어이, 다시아가 하나 서 있어.
아까 차 하나 섰는데? 유에이지도.
아, 그거 걔 출발했어.
오른쪽 빡빡이가 좀, 어,
요로 지금 요로 진입하자고. 요 숲으로.
여기 나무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든 얘기는, 스토리는 나오거든?
오케이. 어.
열네 명. 아, 요 앞에 딱 서 있으면 골 아픈데 이거. 창고 집 쪽에 있네. 아씨, 모르겠다. 도안이 뭐다 그냥. 뛰자.
아, 아우, 개활. 저기 앞에 그늘까지만 뛰면.
그치.
으흐, 으흐, 음, 으흐.
일단 들어는 왔고. 우리 조심해야 돼. 오십오 바, 적인 듯.
엎드려, 일단 엎드려.
엎드려?
어, 노출 안 되게.
아씨, 일로 가야 되네.
하하, 씨. 너무 또 개활에서 끝난다, 이것도. 아, 짜증나.
어,
이거 부동산이잖아, 또 이거 완전.
그치.
여기 왼쪽에 있겠는데, 여기? 왼쪽 저쪽 언덕 아래? 여기, 여기 있겠어.
열네 명. 오, 꽤 많이 남았네. 야, 가, 가기는 해야 돼.
어. 왼쪽에, 왼쪽 가면서 잘라야지, 뭐. 언덕 내려가면서.
왼쪽에 있어?
아, 직진?
아, 나 맨날 저 집 들어가다가 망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 야, 이거 큰일 났다, 우리.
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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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드야.
음. 아, 나 연막은 되게 많거든? 일 분. 기다가 또 멀리서 또 때려버리면은, 어, 왼쪽에 있어.
왼쪽에서 분명히 있을 텐데, 왼쪽.
아니나 다를까. 또 집에도 백 퍼센트 있을 거고. 기는 게 맞는 건가 잘 모르겠다.
어, 없잖아, 숨을 데가 지금.
어. 오케이, 싸운다, 싸운다.
어, 왼쪽이 제일 많아, 지금. 저기.
지금 차 같은 거 하나 지나간 것 같아.
존나, 존나 뛰어서 일평집 뛰는 게, 뛰는 수밖에 없는데,
저기 이제, 저기 해우소?
여기,
응. 야, 지금 다들, 다들 뛰고, 저기 싸우고도 있는데. 뛰자, 씨.
뛰자, 씨발.
젠장할. 어, 오, 다들, 다들 간다, 다들 간다. 두 팀.
민족 대이동.
차가 이제 지금 가주니까 이제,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저기 나무 뒤에 있나 봐봐.
아니야, 아니야. 있으면 집에 있을 것 같아. 우리 뒤는 없다고 보고.
오케이.
저 집 먹어야 된다, 우리.
그건 알지.
이렇게 봐서는 모르겠는데 집에 있는지 없는지. 아따 무섭네 이거. 근데 어, 연막을 쏘면은 그게 또 어그로라.
그래.
아따 저 집이 아니다.
아, 집 바깥이야, 집 바깥이야.
가만 있어봐. 우리 다시 다시 가야 되는데? 요 저기 지금 남의 전면에 있는 나무 보이지? 여기쯤에 있는 거. 일로 들어가.
어디? 어, 어, 어.
여기 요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 좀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그치. 저 너머야, 저기 너머.
근데 저 나무를 끼고 들어가.
올라가자고?
어.
올라가면, 올라가면 보인다. 올라가면. 난 여기 있을 거야. 여기 있다 들어갈래.
음, 너, 오케이.
그래서, 어. 여기서도 길래.
그러면 나는 나는 여기서
어. 적, 적.
알아 알아 봤어. 아 씨, 딴 데, 딴 애가 쏜다. 아 씨. 아, 야, 미안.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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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킬.
봤어.
아, 저거, 씨, 저기 길리대 먹어야 되나? 아, 씨.
오 쉣.
일단 여기 숨어 있다 들어가야 되겠다.
그 아래에 하나 있거든.
오케이, 길리가 있구나. 오케이.
아, 더 조금만 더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나무 아래에 하나 있고. 싸운다 지들끼리. 나는 기어서 들어가고 있어.
나도.
어, 위치 다 파, 위치 다 파악했어.
어때, 오른쪽하고 왼쪽.
어, 그렇지. 연막 까고 막 난리 났다 그냥. 어, 저거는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잘라. 그럼 자를 수 있으면 잘라.
아, 쉣. 잠깐만, 넷 남았네. 저기 지금 해우소 있지? 나무 옆에. 나무 옆 해우, 해우소 있지?
응.
거기에 지금 있어.
난 안 보여, 지금.
나무 옆 해우소.
아! 아, 씨발! 보였나 보다.
노!
하, 여기 엄폐도 안 되는데. 아, 참, 그 진짜. 어, 돈다, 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돈다. 왼쪽으로 지금 내가, 내가 그쪽, 내가 지금 바라보는 쪽 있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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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어, 어. 그리고 저기 그쪽에 아직도 있고.
나 길리야?
어, 여기, 여, 여 왼쪽에 다 있어. 지금 내가 보는 쪽 있지.
아, 나 봤어. 어.
어, 그쪽에 다 있어.
스킬 잡, 어, 우리 저, 쟤네밖에 없네, 이제?
어, 쟤네밖에 없어. 저거, 저거 잡으면 이기는 거야. 오케이. 뭐야? 어.
아이씨, 가만히 있어라, 이 새끼야.
본트 움직이네, 이거, 새끼 이거. 근데 바로 직방으로 맞아, 이거리면. 오케이, 됐다. 죽여, 죽여, 죽여. 어, 야.
으아, 안 돼.
야, 씨발. 이거, 야, 기어서 이게 되겠냐? 쟤들 못 찾, 쟤들 못 찾았다.
야, 씨발, <laughs>
아. 아.
아유, 짜증나.
안습. 아, 내가 따이는 게 아니었는데.
아유.
내가 쏘지 말걸, 그냥. 아, 씨.
그니까.
그러니까 아니야, 죽이려고 난 쏜 거거든. 근데 미니집사가 안 된다.
아, 아, 씨.
하, 아깝다. 아, 너 시나리오 진짜, 시나리오 진짜 좋았는데.
아, 아까워. <laughs> 진짜 아까워. <laughs> 나 미치겠네.
시나리오 진짜 좋았는데.
아,
어? 너 길리의 부스스.
응.
아, 내가 이제 불이 보였구나. 에이씨. 저기서 위치를 바꿨어야 되는데. 한 명은 하이바도 없었는데.
아, 속상해. 아, 진짜. 이, 이등병. 간다.
그래, 고생했어.
음.
환장해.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나중에 올게요.